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대표입니다. 오늘 휴림로봇을 같이 보실 겁니다. 우리 휴림로봇에 오늘 큰 손이 어마어마한 매수를 해줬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이 큰 손의 생각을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첫 번째는 우리 큰 손의 생각 중에 하나는 엄청난 하락. 오늘 역대급 패닉장이 나왔습니다. 이런 패닉장 속에서도 왜 매수를 했는지, 거기다가 최근에 공시 내용을 보셨을 텐데 파라텍과 디포아이가 매각을 확정하면서 사실 이 손절을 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두 기업이 휴림 로봇을 배신했어요. 그런데도 중장기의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바뀔 수밖에 없는 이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 관점 또한 좀씩 바뀌어야 된다는 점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좀 켰습니다. 자, 오늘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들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오늘 이 주가를 여러분들 이해하시고 또 대응할 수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제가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28의 투자자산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5% 안에 들어갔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사실에 근거해서 팩트체크를 항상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리 여러분들 책임감을 가지고 도와드릴 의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으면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실질적인 계좌 회복을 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은 한 가지를 꼭 영상 시청 전에 기억하셔야 됩니다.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1초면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영상 제작에 큰 힘을 보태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우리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는요, 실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추세 하방을 지켜주지 못하고 확실한 매도세가 출현이 됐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첫 번째 시그널이 외국인이 엄청난 매도를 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상한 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던 게 뭐였어요? 이 주식이라는 건 가장 중요한 의미 있는 라인에서 반대로 의미 있는 수급들이 들어올 때 의미 있는 재료나 급등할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을 꼭 생성할 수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휴림 로봇에 지속적으로 엄청난 수혜가 왔었던 게 뭐였어요? 바로 로봇이었습니다. 그죠? 로봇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어요. 그 중에도 우리 휴림 로봇에 누가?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매수를 해줬다는 거예요. 실제 여러분들 지금 개인분들이 많이 매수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언제부터였냐면요, 2024년 12월 달에 가장 저조한 흔적을 보여주는 추세의 첫 번째를 누가 만들어줬냐면 바로 여러분들 보세요.
외국인들이 만들어줬어요. 외국인들이 어마무시한 물량들을 여러분들께 쏟아내면서 바로 바닥을 잡았던 구간이에요. 이 첫 번째 시발점을 누가 만들었다? 바로 외국인들이 만들어줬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눌림폭 발생이 됐죠. 눌림목에서 다시 상승을 의미하는 21선을 돌파해주는 양봉을 만들어준 게 누구다? 바로 외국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외국인들이 매수하고 어떻게 됐어요? 맞아요. 순매수가 증폭될 때 주가가 힘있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외국인들은 지금 휴림로봇에 어떤 걸 보고 있을까요? 휴림로봇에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서 얼마였어요, 여러분들? 1200억, 2300억, 그리고 2000억. 무려 3일 동안 최소 6천억 정도를 매수를 해주면서 외국인이 쏘아올린 이런 큰 상승은 왜 진행이 됐을까요? 자, 이런 외국인들의 또 엄청난 매수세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매각한 기업이 있어요. 바로 우리 휴림로봇의 공시 내용을 살펴볼 건데, 최근에 여러분들 주식 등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디퍼아이가 장내 매도를 통해서 3월달이죠. 장내 매도를 통해서 모든 금액을, 모든 주식을 다 처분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2,000원입니다. 바로 이 자리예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자, 그러면 지금 휴림로봇에서 이 자리, 그러니까 디퍼아이가 엄청난 매각을 통해서 고점을 만들어냈을 때 휴림로봇에 어떤 테마가 있었어요? 어떤 로봇주의 테마들이 지금 다 올라가기 시작을 했습니까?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은 이 자리에서 피로감을 느꼈다. 그렇기 때문에 수급을 보세요. 실제 여러분들 우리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수를 크게 크게 해주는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3월 초반에 바로 이런 자리였어요. 이런 자리에 오히려 외국인들이 매수해주면서 그래도 올라갈 수 있게끔 본인들의 평단가의 중간에서 자기가 크게 크게 매수를 해주면서 오히려 휴림로봇의 큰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자리였다. 그렇지만 엄청난 물량들이 어떻게 쏟아져 나왔다? 디퍼아이부터 파라텍 그리고 내부자들이 매도하면서 이 자리가 큰 물량이 돼버렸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휴림로봇의 외국인들은 한 발 빼기 시작했다는 거죠. 외국인들이 한 발 빼면서 어떻게 됐어요? 당연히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다. 왜? 기관들이 무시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수급만으로 올라가는 이 주가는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선이 하나 생겼습니다. 바로 3월 24일 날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 도지 캔들이 나왔는데 이 도지 캔들을 멈춰 세웠을 때도 외국인들이 같이 매수를 해줬어요. 그리고 보세요. 기관들 중에도 금융투자가 매수를 해줬습니다. 바로 이 자리였어요. 이 자리요. 그런데 오늘 1750원까지 떨어졌을 때 누가 금융투자와 외국인들이 다시 매수를 해줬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시 생각을 했을 때 외국인들이 매수를 시작했다? 안 했다? 그렇습니다. 물량을 소화하느라 바쁘고 피로감이 쌓였던 외국인들은 이런 자리를 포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바닥 구간에서 다시 매수를 해주고 다시 치켜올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이 자리에서 외국인들이 사 모아놨던 물량들을 전부를 빼갑니다. 그때 거래량이 터졌고요. 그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외국인들이 철저히 무시하고 엄청난 매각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엄청난 매수를 해줬거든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오늘 우리나라 시장 폭락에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보세요. 외국인들이 3조 원을 매도를 했습니다. 실제 여러분들 우리 매각 내역을 보시게 되면요. 외국인들이 코스피에 어마어마한 물량을 가지고 그냥 갖다 부어버렸습니다. 정말 3조 원에 가까운 매도를 통해서 우리나라 시장에 장대 음봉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면서 나란히 5%내 폭락이 나온 게 오늘 시작이에요. 그러면서 장 초반에 오랜만에 사이드카까지 나오면서 엄청난 공포가 치밀어 올라가고 있는 게 바로 우리나라 시장이에요. 그런데 그런 3조 원의 매도를 통해서 우리나라 대기업 위주의 매각을 하고 있는 이 외국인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 유일하게 정말 휴림 로봇을 담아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정말 많은 기업들을 냅두고 유일하게 휴림 로봇을 담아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셀트리온, 방산주, 현대로템 이런 모든 종목들이 줄줄이 투매하는 외국인들, 패닉 셀을 보여주면서 코스피를 5%까지 떨어뜨린 외국인들의 생각이 휴림 로봇은 매수를 했다는 거죠. 그렇다는 건 지금의 이 자금, 유입된 방향이 로봇과 방산 쪽에 복합되어 있는 테마에 미리 선제 투입이 된 외국인들이고, 미리 휴림 로봇은 미리 들어와 있던 외국인들의 수급들이 1750원 가장 의미 있는 지지라인에 나오니까 어때요? 맞아요. 다시 한번 들어오면서 휴림 로봇의 평단가를 낮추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파라텍과 여러분들 우리 디퍼아이 통해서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이 2차 우리 상승 파동의 중간 라인 부분에서 피로감이 누적된 외국인들이 손절을 했지만 다시 바닥 국면에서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건 휴림 로봇이 단순한 로봇 테마주로서가 아니라 뭐 국방부, 방산 관련된 수혜를 가지고 있고 이력이 부각되고 있고 특히 AI 기반에서 자율 로봇 쪽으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휴림 로봇의 진정한 매수세의 유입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이곳에서 지금 외국인들이 이탈한 이 자리에서 오히려 회전하고 있는 외국인들의 수급이 유입될 수 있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여러분들 오늘 엄청난 폭락에 있어서 여러분들 미국 관세의 직격탄을 맞은 자동차 산업, 정부가요 긴급 자금을 수혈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동차 업계에 긴급 수혜를 한다는 건 로봇주들도 동시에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여러분들 그리고 반도체 쪽에도 정부에서 긴급 자금을 수혈한다면 로봇주는 덩달아서 수혜를 받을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요. 그렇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의 기본이고 필수적인 요소인 바로 로봇 팔 기술력. 이 기술력 때문에 반도체라든가 자동차 산업에 이 긴급 자금이 수혈된다고 하면요, 로봇 자금에도 당연히 호재다, 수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소식 속에 내일도 매수가 이어지면서 1750원을 지켜주고 갭을 메우는 양봉이 생긴다라고 생각한다면 단기 급등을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이 부분을 오히려 개미털기 부분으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가장 중요한 선이 어디냐면 바로 200일선입니다. 200일선을 돌파해 주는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200일선 돌파해 준다면 우리 여러분들도 단기 트레이딩으로 여러분들 장 초반에 외국인들의 매수세를 확인하고 장대 양봉까지, 그리고 종가 매도를 통해서 우리 단기 익절 전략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로봇과 방산 그리고 정부 정책에 대한 이슈를 대기하면서 오히려 외국인들이 수급이 전환되고 있음을, 업황에 대한 기대감이 개선되고 있음을 로봇 테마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하고 있는 이런 바닥 국면에서 나오는 이런 자료들을 2, 3주 안에 터져나올 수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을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지지라인 1750원에 대한 지지라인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빠른 리스크 관리도 여러분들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 시장 엄청난 폭락에 가까운 여러분들 하락이 나왔어요. 그때 기관들은 매수를 해줬는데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공포장, 이런 공포장들이 오히려 기회를 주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지금 가장 큰 악재였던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은 전 대통령이죠. 윤석열 전 대통령의 계엄 선태가 아직까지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게 완전히 종결되면서 외국인들은 오늘 모든 종목을 무너뜨리면서 조용히 휴림 로봇을 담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이건요, 그냥 단순히 숫자가 아니라 시장이 알려주는 메시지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투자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휴림 로봇은요, 지금 단기적인 테마의 수급에서 중장기 모멘텀으로 지금 진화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이러한 내용들이 정리가 되지 않고 혼자서 대응한다 라고 하시면 당연히 이런 자리가 무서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주가의 흐름이라든가 주가의 어떤 호재, 악재, 공시 내용, 뉴스, 기사, 속보 이런 것들을 빠르게 체크하면서 대응할 줄 알아야지만 이런 자리에서 오히려 지켜낼 수 있는, 그리고 수익을 오히려 극대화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숨어있는 신호들을 여러분들 해석하고 같이 기회가 될 수 있는 이 순간을 포착해서 우리 계좌 회복할 수 있는 소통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우리 휴림로봇 주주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 소통방인데 제가 제 번호를 영상에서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010-8115-5111 문자로 휴림 혹은 기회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소통방 참여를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어제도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링크로 답장 문자 보내드리면서 여러분들 초대 도와드리고 있고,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휴림 로봇에 대한 성공적인 실시간 대응도 중요하지만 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 잡을 줄 아는, 다른 종목들도 우리 여러분들이 선별할 줄 아는 그런 여러분 되실 줄 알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테마주로 여러분들 어떠한 종목이 올라가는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있습니다. 실제 저는 이렇게 그냥 종목만 던져드리고 여러분들 나몰라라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하고요. 여러분들과 똑같은 주주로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다. 자, 오늘 보세요. 5분봉입니다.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 매매 내역이 나오는데 보세요. 1차 매수 이후에 어때요? 여러분들 5% 구간에서 1차 매도를 했는데 이 봉 하나가요, 고저진폭 5%짜리입니다. 고저 6%짜리입니다. 이 6%짜리이기 때문에 5%에서 1차 매도를 했고요. 다음 봉, 우리 9시 20분에 뜬 5분봉 고저진폭 5%짜리이기 때문에 우리 장중에 7%까지 우리 매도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실제 제 매수 매도 내역을 통해서 수익률 보시면 7.3% 정도 수익 구간 나왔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더 크게 나올 수도 있었다. 왜? 제가 오전 8시 54분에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시초가 매매를 하신 분들은 어때요? 더 큰 수익을 챙길 수 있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들의 계좌 회복이다. 그래야지만 우리 휴림 로봇을 가져가든 다른 종목을 매수하든 마음이 든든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과 함께 저의 매수 기준점, 노하우 배워가면서 여러분들도 혼자서 자립할 수 있게 도움을 좀 드리고 있고요. 휴림 로봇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성공적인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저와 같이 여러분들 계좌 쌓아나갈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선물로 드리고자 하는 종목 딱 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종목은요, 기관 수급이 살아있고요. 실적 기반에 숨어있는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께 선별해서 가지고 왔는데 딱 1분만 집중하시면 이 종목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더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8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PER, 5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2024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72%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3년간 흑자 유지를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60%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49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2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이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400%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010-8115-5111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010-8115-5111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